요네 떴으니까 바로 깔라비 깔라비 들고 점화 들었습니다. 요네 상대로 텔 별로냐고? 아니, 우리 팀과 내가 동실력이다 싶으면 텔로 운영적인 면에 이득을 챙기는 게 좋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동급이 아니잖아. 어, 얘네들은 항상 나에게 버스를 받아야 될 애들, 이 새끼들은 믿을 수 없는 애들. 이러니까 점화를 드는 거예요. 텔을 안 들고 그냥 라인전 때 솔키 따려고, 솔키 따서 압도적으로 죽여버리려고. 원래 정배는 텔이 좋아. 무조건 텔이야. 미드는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텔을 들어야 돼. 요네 상대가 쉽지만은 않던데 킬 한 번 주면 진짜 힘들더라고요. 원래 킬 주면 다 힘들어. 그래서 킬 안 주는 게 일단 베스트고, 얘가 항상 사리면서 치빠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일단은 제가 첫 판이거든요. 그 주말 내내 제가 롤을 못해가지고 일단은 조금 이슈가 있을 수도 있어. 첫판 이슈. 이렇게 들어올 때가 침묵 가기고 깔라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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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버리면 되는 거야. You know? 알았지? 이러면 들기한을 질 수가 없어. 그냥 이기잖아 들기한. 아, 눈은 또 안 보여. 이제 진짜 미드 올 수도 있어. 왜냐면 bottom 결국 갱 성공했으니까. 그죠? 오죠? 이거를 눈치채고 있으니까 안 죽은 거야. 만약에 어디 봐 누누가 오든 말든 난 압박이나 해야지 이랬으면 당연히 죽었겠죠? 갱홍 당해가지고. 견제를 하고 있으니까 안 죽는 거야. 견제하고 맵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근데 mana가 없네 살짝. 이 더블유 삼만은 집 한 번 갔다 오기 전에가 이 mana가 없어요. 이거 요네가 집을 안 갈 것 같은데? 이러면 mana 아낀 다음에 육 렙 되면 킬 따는 거 생각합시다. 그때까지 mana를 안 쓰는 거예요. 미니언 먹으면서 패시브 활용해 주시고. 아! 딴 건데. 아, 이거 진짜 섹시하게 딱 알죠? 육 렙 딱 이거 미니언 세 개 먹으면 육 렙이니까 요네와 같이 W 맞춰서 육 렙 찍은 다음에 궁 점화로 죽여버리는 거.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항상 보여주던 거 그 증명 딱 하려고 했는데 이러한 개같은 실수를 해버리네요. 아, 예. 근데 아까 말했던 게 여기서 나오네. 첫판 이슈가 있을 수도 있다고 했는데 바로 첫판 이슈 보여주네. 이건 뭘까요? 이건 도대체 뭘까요? 저거 쓰는 거 예측, 그 다음에 침묵. 어때? 요네는 이런 식으로 상대하는 거야. 알았죠? 이러면 띄우면 따죠? 네. 이거 보셨죠? 이게 딱 봐도 스택을 집착하지 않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딴 거예요. 더블 킬 먹은 요네도 I don't give a fuck이다. 사리면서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저처럼 치빠를 한다면. 나의 잘못이 아닌데 만약에 상대팀이 컸어. 그래도 충분히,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단 여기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다? 치빠다. 치빠를 할 줄 알아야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방금 저는 치빠를 해서 이긴 거죠. 어, 씨. 네, 미스포츈 오 킬입니다. 일단은 항상 말씀드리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게임 이기는 방법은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저도 못 이기니깐요. 단 라인전 이기는 방법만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알려드린다라는 거. 어, 휴. 어, 좀 세다, 딜이 진짜. 딜이 진짜 세. 어, 이게, 이게 약간 스킬의 분배? 네, 저는 또 뭐 이렇게 지겠네요. 뭐 일상이니까 뭐. 아휴. 초크! 여기 있구나. 근데 이겨, 이거. 음, 나 점멸 안 써야지. 아, 곱게 뒤지지. 저 안 죽나 설마? 안 죽어 너? 오, 깜짝이야. 와! 카타가 잘한 게 이걸 나를 점멸을 뺐어. 드리블 오지게 해가지고. 와, 나 근데 진짜 안 죽는 줄 알았어. 깔라비 깔라비 깔라비. 좋아요. 개깔고 너무 압도적이야 쟤는. 그냥 압도적으로 존내 패는 거야. 킨드레드 bottom이네. 아! 오케이, 점멸 빼. 킨드 왜? 점멸 써가지고? 점멸 쓸만하지 않았나 근데? 살 수 있었어 점멸 안 썼으면. Q로. 아, 근데 킨드 너무 크는데. 근데 말씀드렸죠. 킨드 크는 거는 별로 두렵지가 않아. 킨드 어차피 원콤이라서. 이런 타이밍 싸움이 진짜 중요해. 이런 타이밍 싸움. 왜냐면 이런 막싸움은 초가스한테 언제나 유리하거든. 근데 수위 뽀록이야 근데 이런 타이밍 싸움은. 그냥 시도해보는 거지. 뭐지? 점멸 있나? 맞아? 직스야 맞아? 이거 점화 on이라서 한 번 더 딸 수 있을 듯. 점멸 써. 좋아요. 나도 집 안 갈 것 같거든? 용 먹어 용. 미드 차이 심하잖아. 아, 나 근데 나 이런 미드 차이를 내주는데도 이렇게 오브젝트 안 챙기는 새끼들 보면 진짜 티어 올릴 자격이 없어 이 새끼들. 아니 초가스가 이렇게 컸는데 오브젝트를 안 챙긴다? 이건 진짜 허용할 수 없는 진짜 수준인 거야 이거.
침묵 갈겼어. 그렇지. 오. 뭐야 이거. 침묵이죠? 응? 미쳤어? <laughs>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래도 이번 정글은 그나마 있다. 내가 핑 찍으니까 바로 오브젝트 다 챙, 챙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오브젝트를 다 챙기면 변수가 없다니까. 야, 근데 탑바루스가 그동안 만났던 이 나랑 만나는 애들과는 전혀 좀 다르기는 하네. 원래 지금쯤 영 킬 오 데스 해야 되는데. 미쳤나? 뭐야 이거. 일로 올 것 같은데. 킨드레드. 킨드레드 죽여야 돼. 이거 먹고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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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큰데? 어? 나와 같은 짓을 하네 저거? 제발 보여줘. 미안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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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어. 보여줘 형들. 내가 잘못했어. 나이스! 오, 씨, 좆될 뻔했네. 오, 다행이다. 방금 한타 이긴 거 내가 궁 두 개 빼서 이긴 거 알지? 어. <laughs> 초크! 이렐리아 점화? 이렐리아 점화인 거 항상 생각하기. 맞딜하면 제가 무조건 지겠죠? 와, 씨. 맞아 이거? 와, 개또라이다 이렐리아 진짜 캐릭터. 아, 이게 내 킬이 아니야? 근데 이거 솔kill도 가능했겠는데 이거? 와, 좆될 뻔했다. 지렸지? 지렸지? 미치겠네. 영 킬 칠 데스. top만 진짜 제대로 된 애였으면 이기는 게임인데.
말파야 궁 있냐? 제발. 아, 까비. 땄는데? 뭐야 저거? 후후. 뭐야, 전멸이야? 아우씨. 오케이. 어? 어, 좋은데? 어? 깜짝이야. 아우 씨, 저 뭐야 저 캐릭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응, 난 고정딜이야 친구야. 그냥 바론 매겨버리기. 그냥 바론 뭐 어떻게 어떻게 막을 건데? 어? 어? 뒤질래? 어. 그냥 바론 매겨버리기? 몸 대버리기? 어쩔 건데. 못 피해 친구야. 우린 가만히만 있어도 돼. 세트가 top 밀잖아. 와우. 가만히 있질 못하는구나. 어? 이 와중에 다 맞춰버리기? 이렇게 해야 연패를 끝내. 어. 와, 이십 점 주잖아. 일량 일 등 깔끔. 와, 오 연패 했어, 오 연패.